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십삼 강 후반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 후반부 처음 단어는 clap, clap, C L A P, clap 하는 거는 손뼉을 치다, 박수를 치다 하는 뜻입니다. 그 다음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형은 이 P자를 하나 더 붙이고 이디를 붙였어요. 그죠? Clap, clapped, clapped. 저 손을 치다 하는, 손뼉을 치다 하는 말이 手を叩く,手を叩く, 手を叩く 하는 게, 예, 이 叩く는 앞에서도 했는데요. 이게 치다, 치다, 때리다 이런 뜻입니다. 手を叩く, 그럼 손을 치다, 손을 때리다 이런데 이게 박수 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拍手,拍手する, 여기 이제 박수 치다죠. 한자가 박, 박수죠. 拍手する,拍手する 하는 게 박수 치다, 박수를 치다. 이 박자는 그죠. 어, 박자 박입니다. 우리 박자를 맞춘다 할 때 박자가 이거예요. 박자 박자입니다. 근데 박자를 에, 박자를 그죠. 아들 자자 붙여가지고 이렇게 박자라고 쓰는데 요거, 요거를 발음할 때는 효시라고 읽습니다. 효시, 효시. 요게 박자입니다. 우리가 박자를 맞춘다, 뭐 템포를 맞춘다 이렇게 하죠. 박자, 장단, 효시라고 발음하죠. 좀 특이하, 특이하게 발음이 됩니다. We clapped our hands. We clapped our hands. 우리는 박수를 쳤습니다. 손뼉을 쳤습니다. 私たちは拍手した.私たちは拍手した. 우리는 박수를 쳤다. 자, 그 다음 단어는 theater, theater, theater. 극장, 영화관. 에, 보통은 연극하는 극장을 theater라 그러죠. 그죠? 에, 영화관 할 때는 여기 앞에 movie를 더 붙여가지고 movie theater 이렇게 하면 이제 영화관이 됩니다. 그냥 theater만 이렇게 나오면은 보통은 그죠? 연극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劇場, 극장을 劇場라고 있습니다. 劇場, 劇場. 이 극자가 연극 극자예요. 연극 극자. 그 다음에 장은 장소 할 때 장자죠. 劇場, 그 극장. 그 다음 映画館, 映画館, 영화관입니다. 영화관. 이거는 비칠 영자고, 그죠? 비칠 영. 그 다음 이 중간의 글자는 그림 화자입니다. 그림 화. 그 다음 이 끄트머리 이거는요, 집관. 이거는 집관자라 그랬죠.
They went to the theater last night. They went to the theater last night. 그럼 그들은 어젯밤 극장에 갔다. 그들은 어젯밤 극장에 갔다. They went to the theater last night. 彼らはゆうべ劇場へ行った。彼らはゆうべ、ゆうべ 하는 게 어젯밤, 어젯밤. 劇場へ行った. 극장에 갔다. 行く가 원형이죠. 行く 가다. 과거형이어서 이제 行った 이렇게 됐습니다. 彼らはゆうべ劇場へ行った. 그들은 어젯밤 극장에 갔다. 자, 그 다음 단어는 film, film. 에, 필름 이렇게 안 하고, 그죠? 영어식 발음은 film, film 이렇게 하죠. 저, 일본식 발음은 휘, 휘루무, 필름을 그죠? 이렇게 휘루무, 후이루무, 후이, 휘루무. 여기 필름이고요. 그 다음에 영화는 映画, 映画. We developed the film. We developed the film. 그럼 우리는 그 필름을 현상했다는 뜻입니다. 현상했다. Develop 하는 건 우리는 보통 뭐 어, 개발하다, 발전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 필름을 현상했다는 뜻이죠. 私たちはそのフィルムを現像した。私たちはそのフィルムを現像した。現像した. 여기 현상하다는 뜻입니다. 現像する 하는 말이죠. 現像する. 현상하다. 어, 요즘은 전부 휴대폰으로 그 사진을 찍으니까 그죠. 사진관도 찾을 일이 없죠. 그죠. 옛날에는 사진관에 보면은 항상 이 말이 적혀 있었어요. D P, D P, and E. 이렇게 적힌 거 보신 적이 있죠. 그죠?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다 보셨을 겁니다. D P and E. 여기 뭐냐면은 현상, 인화, 확대 이겁니다. 요 D는 D는 지금 여기 나오는 develop, develop 이걸 얘기하는 거고요. P는 printing 얘기합니다. Printing. 인화, 인화. 그 다음 요 E는 확대한다 해가지고 enlarge, large, 크게 한다 이거죠. Enlargement. 이게 확대입니다. 확대. 그래서 현상, 인화, 확대. 이걸 줄여가지고 D P and E, D P and E. 기억이 나죠, 그죠? D P and E. 근데 이런 거를 요즘은 볼 수가 없어요, 그죠? 사진관이 안 보이니까.
그 다음 we saw a film about dogs. We saw a film about dogs. 그럼 우리는 개, 개에 대한 영화를 봤다. 개에 대한, 개에 관한 영화를 봤습니다. 私たちは犬に関する映画を見た。私たちは 우리들은 犬に関する犬 하는 게 개였죠. 개견자입니다. 개견. 개에 관한 영화를 봤다. 映画を見た. 자, 그 다음은 음, 드라마입니다. 드라마, 드라마. 희곡, 연극, 또 TV 드라마. 형용사는 드라마틱. 자, 희곡을 한자를 이렇게 쓰는데요. 戯曲, 戯曲. 요 앞에 이거는 희자인데요. 놀 희자입니다. 놀희. 놀 희자고요. 이 곡자는 굽을 곡자예요. 굽을 곡, 곡선, 곡선, 직선 말고 곡선 할 때 이거 쓰죠. 그럼 戯曲, 戯曲 하면은 음, 희, 희곡을 얘기합니다. 희곡. 그 다음 演劇, 演劇는 연극이죠. 演劇. 그 다음 テレビ, 테레비의 그 도, 도라마, 드라마의 일본식 발음 도라마, 도라마. 그 다음 드라마틱, 이 형용사는 演劇の, 演劇の 그럼 연극의. 그 다음 극적이다 하는 말은 劇的な, 劇的な, 劇的な 극적인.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She writes dramas. She writes dramas. 그녀는 희곡을 쓴다. 彼女は戯曲を書く。彼女は戯曲を書く. 그녀는 희곡을 쓴다. My father is interested in the drama. My father is interested in the drama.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 관심을 갖다는 거죠. 그럼 나의 아버지는 연극에 흥미가 있다. 연극에 관심을 갖고 있다. 私の父は演劇に興味を持っている。私の父は父 하는 게 아버지죠. 나의 아버지는 演劇に興味を持っている。興味を持っている. 흥미를 갖고 있다. 흥미를 갖고 있다. 興味を持っている. 그 다음 Do you know the T V drama First Love? Do you know the T V drama First Love? 너는 그 TV 드라마 First Love, 첫사랑, 첫사랑이라고 하는 TV 드라마를 아니? 알고 있니? 이런 겁니다. 그 첫사랑을 영어에서는 First Love 이렇게 하죠. 일본식은 하츠코이, 하츠코이, 이게 첫사랑입니다. 하츠코이 という TV ドラマを知っているの?
初恋という 티비ドラマを知っているの? 첫사랑이라고 하는 티비 드라마를 아니? 알고 있니? 하는 거죠. 이 첫사랑은요, 되게 오래된 건데, 음, 그 비, 비용준 나왔었어요, 옛날에. 여기 남자 주인공이. 그죠? 조금 오래된 드라마입니다. 그 다음 보면은 He is a dra- dramatic critic. He is a dramatic critic. 그럼 그는 연극 평론가이다. 연극 평론가이다. 彼は演劇評論家である。彼は演劇評論家である。評論家라고 보이죠. 評論家. 評論家. 이게 평론가입니다. 그는 연극 평론가이다. 평론가라 하기도 하고 또 비, 비평가라는 말도 써요. 비평가. 그죠? 비평가라는 말도 많이 쓰죠. 자, 이렇게 써가지고 비평가 이렇게 쓰면은 희효가, 희, 효, 가, 희효가 이렇게 쓰면은 비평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he made a dramatic recovery. She made a dramatic recovery. Make a recovery 하는 거는 회복하다는 뜻입니다. 회복하다. 병이 나서 아팠다가 이제 다시 회복하는 경우. 그럼 그녀는 극적으로 회복했다는 얘기죠. 극적으로 회복되었다. 그럼 彼女は奇跡的に回復した。彼女は奇跡的に回復した。回復する。回復する 이게 회복하다는 뜻입니다. 이 복자는 그죠? 음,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면은 다시 부자에서 찾아야 돼요. 다시 부자. 이게 부자도 되고 복자도 됩니다. 어, 복자로 읽히는 경우는 우리 복습, 예습 말고 복습. 그죠? 복습할 때 이렇게 쓰죠. 그죠? 읽을 때는 후쿠슈, 후쿠슈, 후쿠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부자로 읽힐 때가, 부자로 읽힐 때가 있는데요. 음, 부활, 부활할 때 이렇게 씁니다. 이게 부활이라고 합니다. 부활. 부활절 할 때. 이때는 이제 발음이 음, 훗까지입니다. 훗까지, 훗까지. 부활. 다시 부자에 찾아보시면 이 글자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screen, screen, screen 영화, 칸막이. 자, screen 이렇게 쓰고요. 映画 영화. 그 다음에 ついたて, ついたて 여기 칸막이란 뜻입니다. 칸막이. 칸막이인데요. 이, 이거는 충자에서 찾아야 되죠. 부딪힐 충자입니다. 부딪힐 충. 우리 뭐 충돌, 충돌, 충격 할 때 이 충자가 이거죠. ついたて 하면은 칸막이. 그 다음 屏風, 屏風라고 되어 있는데요. 屏風. 병풍입니다. 병풍. 병풍. 우리 제사 지낼 때 이렇게 뭐 병풍 이렇게 치놓고 하는 거 있죠. 그죠? 병풍, 屏風. 자, 예문 보겠습니다. The play was adapted for the screen. The play was adapted for the screen. Play는 연극이죠. 그럼 연극이 음, 연극이 영화를 위해서 adapted 되었다. 각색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연극은 영화로 영화로 각색되었다. その演劇は映画に脚色された。その演劇は 그 연극은 映画に 영화로 脚色された。脚色、脚色する 각색하다는 뜻인데요. 수동태라서 이제 脚色された 이렇게 됐습니다. 이 각자는 다리 각자죠. 다리 각자. 여성들의 그 각선미, 그죠? 각선미 할 때 각자가 이거죠. 다리 각자입니다. 그래서 その演劇は映画に脚色された。 그 다음 a screen divided the room into two. A screen divided the room into two. Divide A into B 하면은 A를 B로 나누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 스크린, 그 칸막이, 칸막이가 방을 두 개로 나누었다. 칸막이가 방을 두 개로 나누었다. 그럼 ついたてでその部屋は二つに分けてあった。ついたてでその部屋は二つに分けてあった。 그럼 칸막이로, 칸막이로 그 방은 두 개로 나뉘어 있었다. 나뉘어져 있었다. ついたてでその部屋は二つに分けてあった。分ける가 원형이죠. 分ける 나누다. Divide가 分ける입니다. 그죠? Divide 分ける. 그리고 divide는 또 음, 나누다. 우리 나눗셈 할 때 나눗셈이죠. 나눗셈. 이 나눗셈 할 때도 divide 씁니다. 자, 후반부 강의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